이번에 통과된 허위조작정보 금지법에서 그 권력자 등이 그 징벌배상 청구 대상에서 제외가 돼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권력자의 언론 입틀막 소송으로 이렇게 악용될 수 있는 거 아니냐는 그런 좀 비판이 있고요. 유통이 금지되는 그 허위정보 요건 중에 그 공공의 이익이 그 침해, 공공의 이익을 침해한다는 그 요건이 있는데 이게 이제 명확성과 과잉금칙의 원칙에 위배된다는 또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야, 야권이나 그 정의당이라든지 이런 데서 나온 지적이고요. 언론계에서도 계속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런 그 지적을 바탕으로 해서 대통령이 제이 요구권을 행사돼야, 행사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혹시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떤, 어떤 견해이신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도 어, 한 가정의 남편이고 아빠이고 아들이고 딸입니다. 어, 그리고 국회의원 역할이 아닐 때는 순수한 대한민국 국민이고 자연인, 자연인입니다. 어, 국회의원이라고 피해를 봐도 참아라 하는 것에 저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언론에 대한 직접적인 피해자입니다. 어, 제가 얼마나 이십 년 동안 언론으로부터 피해를 당해왔는지는 언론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저는 법적 소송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언론인들이 실제로 정론지필, 언론의 자유를 위해서 많은 노력하는 것은 알겠습니다만, 어, 적어도 가짜뉴스를 양산하는 것에, 것에 대해서는 언론인들도 주의하고 조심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 대통령 등 정치인들이 특혜를 받아서도 안 되지만 억울한 피해도 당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어, 정론을 지키라고 있는 언론의 자유를 수호하는 언론인들이 사회적 칭송을 받는 것도 당연하지만 실제로 불법 조작 정보라든가 가짜뉴스를 의도적으로 악의적으로 반복적으로 양산해 낸다면 그것은 비판받고 처벌받아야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또 하나는 어, 다만 이번에 수정안을 한 것은 어, 단순한 오인, 단순한 실수, 단순한 착오에 의한 허위 정보는 그것까지 유통을 차단하는 것은 과도한 표현의 자유에 대한 억제다라는 헌재 판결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수정을 했고요. 다만 그것이 진짜 단순한 착오, 단순한 오인, 단순한 실수였는지 아니면 그 반대인지는 방송통신 심의 대상은 될 수 있다. 그리고 방송통신 심의 대상에서 이것은 악의적인 어, 그리고 고의성을 가진 불법 조작 허위 정보다 하는 부분은 또한 저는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